여보, 이거 보는 대로 당장 답장 좀 해. 나 진짜 화 많이 났으니까 빨리 대답하는 게 좋을 거야.
응? 무슨 일이야? 일하는 중이라서 바로 못 봤어.
이거 뭐야 대체?
아, 그거? 우리 서준이가 계속 갖고 싶다고 해서 아빠랑 같이 게임하면서 놀고 싶다고 하길래 사줬지. 요즘 맨날 늦게까지 일만 하니까 아들이랑 서먹해지는 것 같길래 같이 시간 보내면서 좀 친해지고 싶어서.
당신이 언제부터 애들한테 그렇게 신경을 썼다고?
신경이야 계속 쓰고 있었지. 근데 요즘 일이 너무 바쁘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거야. 그래도 이제 연말 연초 지나고 진급 심사도 끝났고 조금 한숨 돌릴 수 있겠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이젠 퇴근도 일찍 할 수 있고 당분간은 주말 근무 안 해도 될 것 같거든. 아들이랑 시간 좀 같이 보낼 수 있겠지.
그래서 게임기를 사셨다? 사전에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허락도 안 받았으면서?
아니, 부하 직원들한테 물어보니까 요즘 애들은 다 그거 좋아한다더라고. 그리고 서준이도 예전부터 계속 갖고 싶다고 했었어.
여보, 우리 애한테 지금 제일 중요한 시기라고 몇 번 이야기했어.
그건 아는데 맨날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
벌써부터 게임 따위에 재미 들리면 공부는 완전 뒷전으로 미룰 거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게임만 붙들고 있을 거 아니야? 당신 진짜 제정신이야?
여보, 우리 서준이 이제 겨우 초등학교 3학년이야.
그래서 뭐 어쩌라고.
솔직히 말해서 당신 서준이한테 너무 심하게 집착하는 것 같아. 유치원 다닐 때부터 조기교육한다고 학원 5개씩 보내고 요즘도 저녁 먹을 시간 지나서야 집에 들어오는데 애가 지쳐서 풀 죽어 있는 모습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
지금 내가 우리 아들 괴롭히고 있다는 거야? 나한테 알아서 양육하라고 다 맡겨놓고 왜 이제 와서 딴소린데? 그럼 자기가 직접 하던가.
아니, 내 말은 그게 아니라.
나는 마음 안 아플 것 같아. 나도 우리 애 마음껏 놀게 해주고 싶어. 근데 우리가 돈이 있어 물려줄 재산이 있어? 다 우리 아들 앞날을 위해서 공부시키는 것 말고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
당신이 무슨 말 하는 건지는 알겠어. 일단 진정 좀 해봐.
그것보다 당신 대체 돈이 어디 있어서 이런 걸 산 거야? 이거 얼마짜리야?
중고로 샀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 당신한테 하루에 10,000원 받는 돈에서 조금씩 모으고 있었어. 요즘 밖에서 밥 안 먹고 구내식당 이용하고 커피도 안 마시거든.
나 몰래 비상금까지 모으고 있었어? 나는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아등바등 살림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당신은 나 몰래 용돈이나 꼬불치고 있었단 말이야?
아니, 꼬불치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서준이가 게임기 갖고 싶다고 하길래 석 달 전부터 모으고 있었던 거지?
아, 내가 당신한테 용돈을 너무 풍족하게 주고 있었나 보다. 그러니까 그 돈 모아서 이딴 짓이나 할 생각을 하지.
내가 이상한 곳에서 당신을 속이고 돈을 모으고 있던 것도 아니고 그냥 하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돈 아껴서 모았던 거야.
따지고 보면 당신이 돈 쓸 일이 뭐가 있어. 내가 아침 저녁 챙겨주고 당신 회사 구내 식당 얼마야? 5,000원이면 충분하잖아.
아니, 올해부터 올라서 5,500원이야. 그렇게 한 달 내내 모아봤자 얼마 되지도 않아.
맨날 일한다고 집에 늦게 들어오고 집에 와서는 피곤하다고 잠만 자는 인간이 대체 돈 쓸 일이 뭐가 있냐고.
나도 서준이 갖고 싶다는 것도 한번 사주면서 아빠 노릇 해보고 싶었어. 그게 그렇게 죄는 아니잖아?
헛소리하고 있네, 진짜.
당신이 우리 집 돈 관리 다 하니까 생일 선물 같은 것도 엄마가 다 사주고 서준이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나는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과자 하나 안 사주는 짠돌이로 알더라?
말은 똑바로 하자, 우리. 그렇게 된 원인은 당신이 능력이 부족하니까 하루 종일 회사에 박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주말도 없이 나가서 일을 해야 우리 세 식구 겨우 먹고 살잖아. 일 조금만 하더라도 돈만 많이 벌었어 봐. 얼마든지 가족들이랑 시간 보낼 수 있었겠지.
아니 여보, 아무리 그래도 그건 말이 너무 심하잖아?
됐고, 당신 구내식당 5,500원이라고 했지? 앞으로 용돈은 딱 5,500원만 줄 거야.
당신 진심이야?
당연히 진심이지. 그리고 게임기는 다시 중고로 내다 팔아버리고 당신한테 남은 돈이랑 전부 다 가져와. 다음 달부터 논술학원 하나 더 보내야 하니까.
여보, 이미 서준이가 다니고 있는 학원만 네 곳이야. 주말에 과외도 하나 하고 있잖아.
나중에 중고등학교 올라가면 공부에만 집중해야 하니까 다른 건 미리미리 준비해놔야 해. 요즘 애엄마들 다 이 정도는 기본으로 시키거든.
하지만 노는 시간이 아예 없잖아. 숨 돌릴 시간은 줘야지.
당신은 요즘 애 하나 키우는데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는지 알기나 해. 다른 애들 다 열심히 학원 다니는데 우리 서준이만 뒤처졌으면 좋겠어?
그래도 우리 아들 아직 어려. 굳이 남 따라서 똑같이 할 필요는 없잖아. 지금도 충분히 공부 잘하는데 하루에 한두 시간이라도 자유롭게 놀면서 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당신이 그렇게 물러터졌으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돈도 못 벌고 승진도 늦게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랑 그렇게 비교하면서 살 필요 없잖아.
당신은 너무 태평한 것 같아. 내 친구 남편은 당신이랑 동갑인데 벌써 부장 달았더라. 이제 겨우 과장 진급했으면서 진짜 창피한 줄 알아야 해. 작년 연말에도 인센티브로만 1,000만 원 넘게 받아서 설 연휴 때 하와이 갔다 왔다던데 우리는 대체 이게 뭐야?
그래도 우리 식구 부족하게 사는 건 아니잖아.
입에 풀칠만 시켜주면 다야? 제발 철 좀 들어. 내가 아니라 서준이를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살라고.
나보고 철 좀 들으라고?
당신이 세상을 몰라도 너무 모르잖아. 지금 그 나이에 과장 달았다고 뭐라도 되는 줄 아는데 주변에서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래도 나 정도면 제때 승진한 거야. 40 넘어서 과장 못 달고 미끄러진 사람도 많다고.
주변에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만 있어서 당신이 그런가 보네. 억대 연봉이라도 받아오면서 그러면 내가 당신한테 아무 말도 안 할게.
여보, 나 결혼하고 지금까지 단 하루도 편하게 쉬어본 적 없어. 주말에도 회사 일 있으면 뛰어나갔고, 평소에도 진급하려고 자격증 공부하느라 밤늦게까지 공부한다고.
그런데 당신이 힘든 게 나 때문이라는 거야?
나 진짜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해. 그런데 이런 대우는 너무한 거 아니야?
당신 능력에 맞는 대우를 해주는 것뿐인데 뭐가 문제야? 억울해하지 마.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당신 월급 얼마 벌어오고 있어?
아니, 진짜 너무한다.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도 되는 거야?
너무하긴 뭐가 너무해? 잘 나가는 대기업 다닌다고 나를 속여서 20대 한참 앞길 창창한 나한테 덜컥 임신이나 시켜서 결혼하고 나는 한창 때 즐기지도 못하고 애 키우고 살림하느라 찌들어서 사는데.
내가 언제 당신을 속였어? 그리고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애초에 나한테 접근한 건 당신이잖아. 내가 대기업 다니고 우리 부모님이 돈 많은 거 알고 들이댄 거잖아.
그래, 돈이 많은 줄 알았지. 그래서 너가 지금 돈이 있냐?
우리 부모님이 당신 보자마자 반대했지만 당신이 임신한 것 때문에 결혼까지 했잖아. 내가 부모님이랑 인연 끊고 살게 된 게 나 때문이야?
그래서 당신 부모가 쪼잔하게 자식 외면하는 게 내 탓이라고? 내가 돈 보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그런 여자라는 거야?
야, 솔직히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너는 그것보다 더해. 서준이 때문에 안타까워서 웬만해선 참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당신 애까지 딸린 여자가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뭐 어쨌다고?
당신 낮에 서준이 학원 보내놓고 뭐하고 다녀?
뭐 하긴 집안일 하지. 살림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내가 하는 일 무시하는 거야?
제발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을 해라. 서준이 하루 종일 학원 뺑뺑이 돌려놓고 내가 벌어다 준 돈으로 당신 친구들이랑 남자 만나고 다니는 거 진짜로 내가 모르고 있을 줄 알았어?
하다 하다 이제 생사람까지 잡네.
솔직히 진작부터 알고 있었는데 당신이 애 키우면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잠깐 일탈하고 다시 돌아올 줄 알고 모르는 척했어. 근데 어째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심해지냐?
뭐야? 이제는 의처증까지 생겼니? 당신 정신과 치료라도 받아봐야겠다.
내가 없는 얘기 지어냈다고? 당신 차에 블랙박스 영상만 수십 개는 있더라.
그걸 대체 왜 봐? 당신 나 감시하고 있었어?
작년에 당신이 차 고장났다고 해서 수리하러 가다가 처음 봤지. 서준이 때문에 묻어버리고 넘어가려 했는데 이젠 도저히 나도 못 참겠다.
그래서? 나랑 이혼이라도 하자고?
내가 이 문제를 입 밖으로 꺼냈을 때는 같이 못 살겠다고 각오하고 꺼낸 거야?
누가 이혼하자고 하면 무서워할 줄 알고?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 너보다 훨씬 능력 좋아. 커다란 핸드폰 매장 3개나 운영 중이고 돈도 엄청 잘 버는 사람이야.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니?
서준이는 당신이 키워. 나도 이 나이에 애한테 발목 잡히고 싶지 않아.
진짜 내가 너를 만난 게 정말 후회된다. 내가 알아서 서준이 키울 테니까 짐만 싸서 나가. 이 집은 결혼 전에 내가 사놓은 거라서 재산 분할은 못 해줘.
지긋지긋한 집구석, 나도 진절머리가 나. 이런 시궁창 같은 집에 미련 없고 어차피 나도 나갈 생각이었어. 구질구질하게 잘 살아봐.
그렇게 아내와 이혼하게 됐고 벌써 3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들은 올해 중학교에 입학해요. 저는 아내와 이혼하고 얼마 후에 부모님과 화해를 했고 지금은 다시 예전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제 결혼을 반대하시던 부모님도 막상 손자를 보고 난 이후로 마음이 많이 풀리셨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죠.
저기, 오빠.
누구세요?
나야라니.
뭐야, 우리 벌써 이혼한 지 3년도 넘었어. 한 번도 연락 없다가 무슨 염치로 카톡한 거야?
아니, 그건 나한테도 사정이 있었어.
네 사정 따윈 궁금하지도 않고 서준이도 너 없이 잘 지내고 있어. 괜한 헛소리하면서 서로 감정 소모하지 말자. 차단할게.
잠깐만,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그래도 내가 서준이 엄마잖아.
엄마 같은 소리하고 있네.
당신이랑 이혼하고 그때 그 남자랑 재혼해서 살고 있어.
3년 만에 연락해서 한다는 소리가 고작 그거야?
그 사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었어. 핸드폰 가게도 자기 것도 아니고 그냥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이었고. 그마저도 가게 다 망해서 요즘은 돈도 안 벌어와. 나한테 돈 벌어오라면서 술만 먹고 요즘은 물건도 집어던지고 그래.
잘 됐네. 나한테 한 집 벌 받으면서 사는 거야.
여보, 예정을 생각해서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될까? 그래도 내가 서준이 엄마잖아. 나 한 번만 용서하고 받아줘. 앞으로 서준이 뒷바라지하고 키우면서 쥐 죽은 듯이 살게.
뭐? 네가 다시 우리 집에 들어오겠다고? 꼭 내 입에서 험한 말이 나와야 정신 차리니?
나 좀 살려줘. 서준이도 엄마가 보고 싶을 거야.
당신 입에서 잘도 엄마 소리가 나온다? 아까도 말했지만 서준이는 너가 걱정 안 해도 알아서 잘 크고 있어. 이혼하고 엄마랑 같이 안 산다고 했을 때 서준이가 얼마나 좋아하던지. 우리 엄마 아빠도 서준이 좋아하고 하나도 부족함 없이 키우고 있으니까 걱정 마.
여보.
이혼한 지가 언젠데 여보는 무슨 놈의 여보? 그 핸드폰 팔던 그놈이 니네 여보야. 옛정을 생각해서 잠깐 이야기를 들어줬는데 아주 밑바닥 인생이 따로 없네. 너 인생은 알아서 잘 살고 양심이 있으면 서준이 앞에 나타날 생각하지 마. 차단할 테니까 잘 먹고 잘 살아라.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그렇게 번호를 아예 차단해버렸고 며칠 동안 모르는 번호로 전화나 문자가 왔지만 족족 답장 없이 차단해버렸습니다. 저희가 3년 전에 살던 아파트는 지금 전세를 주는 중이고 정말 감사하게도 부모님께서 서준이 키우면서 살기 편하라고 부모님 댁 근처에 좋은 아파트를 얻어주셨어요. 학군도 좋고 예전보다 훨씬 살기 좋은 곳인데 이혼한 아내는 우리 집 주소도 모를 테니 찾아올 수도 없겠죠. 전부 자업자득이고 평생 후회하면서 벌받아도 싼 여자입니다. 불쌍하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